왜냐하면 물 생겨 자꾸.
물 생기면 돼요.
주물주물하면?
됐어.
그냥 됐어.
그래서 한 10분, 20분 있다가 합시다.
됐어. 저는 짱박히시 몰라요.
그러면 저 가를 건 다 가른 거예요?
네, 다 된 것 같고.
네, 빼주십시오.
그러면
한번 빠지면. 네. 됐어요. 숭이 빼주세요. 숭이 빼주세요. 이건 제가 숨었다가.
아, 간이 딱 됐네.
너는 한 거가 여기 있는 거지?
어.
그럼 우리도 여기다가 쟤도 그렇게 하고 있는데.
간이 딱 됐슈.
올해는 몇 폭이나 하는 겁니까?
이거 한 80포기 되는 거.
80포기래요, 80포기.
80포기 좀 안 될 수도 있어요.
안 될 것 같아요.
배추 장사 나오신 것 같습니다.
자, 골라, 골라.
골라 잡아, 골라 잡아.
자, 웃돌이, 웃돌이, 아랫돌이.
자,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야. 자, 골라 잡아.
자, 애들은 가라, 애들은 가라.
수고하세요.
하나 골라봐요.
어디다 쓰는 거래요?
이거 한 거예요?
네.
이게? 이걸 자르라니까?
어?
여기 자르라니까?
아, 거기까지요?
근데 이파리를 다 잘라놨어.
응?